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항상 감사합니다. 이 시간 찬양 은혜 주시고 말씀에 은혜를 주세요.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예인이가 또 일을 잘 뺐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 장 주 음성 외에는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와 함께 계시면 큰 즐거움이기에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네 즐겁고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음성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와 함께 계시며 큰 시험 이길 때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네. 즐겁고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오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즐겁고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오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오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은총이, 은혜, 예은이를 축복해 주세요. 이 아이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귀한 종들로 키워주시고 믿음의 배우자와 믿음의 가족들을 허락해 주시고 태초교회를 중심으로 전 세계가 사천삼백 미 전도종 그렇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교회들로 연합을 시킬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유, 우리 예은이 괜찮아요? 우리 예은이 오늘 이, 이를 두 번째 빼가지고 좀 아팠을 텐데 괜찮아요? 물 먹어도 돼. 따뜻한 물이에요. <laughs> 괜찮아요.
난, 난, 야, 대단해.
소영이 들어왔어요? 너무 문자 왔어요?
어?
문자 왔어?
아니.
네.
아, 모르는 사람 계속 들어와 있었어가지고.
없어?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레위기 삼 장, 레위기 삼 장 일 절 구 절입니다.
잠깐만요.
화목제의 예물. 레위기 삼 장 일 절 구 절 합독하겠습니다. 시.
아, 좀 이따가.
예은이 추워 갈아입어.
좀 이따.
찾았어요?
네.
시작. 사람이 만일 화목제에 찾았어요?
민수기 삼 장 일 절.
아, 민수기지? <laughs> 죄송해요. 레위기를 해놨네. 아, 야, 그럼 너희도 아까 레위기도 카톡 보냈냐? 그럼 민수기 삼 장 일 절 구 절 했어? 아이고, 괜찮아요. 십삼 절까지 하자. 아론의 아들들 시작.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의 낳은 자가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을 발리우고 거룩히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산, 아, 시내 광야에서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었고 무자하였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clears throat> 그 아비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제사장을 돕는 레위 사람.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레위 지파로 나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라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수직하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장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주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돌리운 자니라. <clears throat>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첫 해에 처음 난 자를 대신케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난 자는 다 내 것임을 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구별이 거룩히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우리 은총이도 예수님 거예요. 은혜도 예수님 거고. 놀라기는 <laughs> 예은이도 예수님 거예요. 자, 민수기 보겠습니다. 삼 장 일 절 십사 절 보겠습니다. 십사 절까지 맞죠? 응?
십사 절, 은총아 십사 절까지 봤지? 십삼 절까지 봤어? 어, 시작. 제가 볼게요. 레위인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실 당시에 당시 아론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그의 아들은 장남인 나답과 그리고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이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기름 부음을 받아 제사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러나 나답과 아비후는 시, 어, 시나이 광야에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응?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응? 제사를 위해서 분향하다가 죽었으며 그들에게는 자식도 없었습니다. 잘 보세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 중에서 또 거룩한 레위인, 보세요. 예배를 섬기는 레위인들인데 하나님이 말씀하지 아니하는 목회자라 할지라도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다른 불, 응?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은 다른 불로 제사를 드리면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신 예배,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배가 아니고, 그러죠? 다른 불로 예배를 드리면 죽었어요. 이것은 정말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십자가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의, 거듭난 사람들의 예배를 하나님을, 그 예배자를 찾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련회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그 예배 드리는 영어 유치부, 주일학교, 중고대청, 남녀 전도회, 정교회 수련회, 여러분 보세요. 많이 예배 드리러 오잖아요. 너무너무 기뻐하는 걸 아빠가 알아요. 너무너무 하나님 기뻐하세요, 예배자들을. 그래서 하나님, 십자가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믿음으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거듭난 사람들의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예배자들을 찾으신다. 근데 여기 사 절에서는 정말 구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은 다른 불로 예배를 드렸다가 심판을 받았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레위 지파 사람들이 제사장 아론을 도와 아론을 도와 일할 수 있도록 하며, 제사장들이 아, 레, 어, 레위 지파 사람들이 제사장 아론을 도와, 그러니까 레위 지파 사람들은 아론, 응? 아론을 도와야 돼요. 아론을 도와 일할 수 있도록 하며 그들이 아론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을 위해 성막에서 거룩한 임무를 수행하게 하라. 참, 나 이거 보면은 하나님이 그 아론이 얼마나 부족한 사람이에요. 안 그래요?
세상에 그 시내산 모세가 갔을 때 십계명 받으러 올라왔잖아요. 안 내려오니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려고 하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론이 너희 이 귀에 걸린 귀고리를 다 빼오라고. 그 금을 다 모아다가 금송아지를 만들었잖아. 어? 그리고 이것이 우리를 인도한 신이라고. 아니, 아론이 그렇게 했던 사람이야. 얼마나 얼마나 진짜. 그래서 그 죄로 말미암아 우상을 숭배했던 삼천 명이 아론의 죄 때문에 삼천 명이 죽었잖아. 또 전염병으로 고통당하고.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심판을 우상 숭배자들을 삼천 명한테 하시고 아론의 생명을 살려주시고 또 어떻게 해요? 제사장의 직분으로 하나님이 좀 기회를 주시잖아. 성막을 섬길 수 있도록. 이게 진짜 은혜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진짜 심판받아 죽어야 마땅할 종인데 하나님께서 아론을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레위 지파 사람들이 제사장 아론을 도와 일할 수 있도록 하며 그들이 아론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을 위해 성막에서 거룩한 임무를 수행하게 하라. 그들은 성막의 모든 비품들을 관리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의무를 수행해야 한다. 너는 레위 지파 사람들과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배속시켜라. 그들의 임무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돕는 일이다. 그러나 아론과 그의 아들들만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게 하고 그 외에 성소에 접근하는 자는 누구든지 처형시켜라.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하나님은 그 모세는 하나님의 종의 자리가 있고요. 잘 보세요. 아론은 제사장의 직분인데 아론과 그 아들, 그 후손들만 이 성막을 섬기도록 했는데 그 대, 그 아론을 또 돕는 지파는 레위 지파가 또 사이드에서 돕도록 했단 말이에요. 근데 성막을 섬길 때 아론, 응? 아론과 그의 아들들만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게 하고 그 외에 성소에 적, 접근하는 자는 누구든지 처형을 시켜라. 알겠죠? 자기 직분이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목사님, 전도사님, 직분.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를 통해 세우신 직분이 있어요. 전도사님, 사모님. 응? 그 직분이 중요하고 그 자리가 중요하다고요. 거룩한 자리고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거룩한 직분이에요. 그래서 교회를 통해 직분을 받을 때 함부로 여겨서는 안 되고 그 자리에서 자기 직무를 잘 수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소에 접근하는 자, 아론과 그 아들들, 제사장 외에 접근하는 자는 처형시켜라, 죽여라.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장남 대신 레위인을 택하였으므로 그들은 내 것이다. 내가 애굽 사람의 모든 장남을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 사람이나 짐승 가운데 처음 난 것은 모두 거룩히 구별하여 내 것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내 것이 되어야 한다. 나는 여호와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서 창조와 특별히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이루어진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진 구원의 역사는 인간이 그걸 바라볼 때에 이 세상에서 배운 지식과 윤리와 도덕으로 판단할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왕께서 창조하셨고 세상을 왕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독생자 아들을 주셨습니다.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은 나의 죄를 사하셨고 영원히 테테레스타이 죄를 갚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예정된 백성들은 부활의 주님을 믿음이 결국 영원히 구원을 받게 하셨고, 특별히 이 백성들은 팔십오억 중에 지금 사천삼백 개 미전도족, 그들에게 전 세계 선교를 하라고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나님께서는 왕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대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해도 되고 안 해도 돼도 된 일이 아니라 모든 교회가, 모든 종들이, 성도들이 해야 할 이 세계 선교 충성하게 도와주시고 열매로 주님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을 아십니다. 보십니다. 우리의 빚진 것을 갚아주시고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네.